네, 오늘은 프랑수아 부셰가 그린 퐁파두르 부인의 초상이라고 하는 그림을 저희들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십팔 세기 프랑스 로코코 시대를 대표하는 아주 유명한 작품인데요. 이 미터, 일 점 오 미터의 크기를 갖고 있고요. 현재 독일 뮌헨의 알테피나코테크라고 하는 미술관에 전시되고 있습니다. 알테피나코테크는 독일말로 얘기하면 구미술관. 이 미술관에 가보면 구미술관, 신미술관이 이렇게 나란히 있어서 한쪽은 인상파 이전의 그림들이 전시되고 있고요. 노이에 피나코테크라고 하는 신미술관에는 인상파 이후의 현대 회화들이 전시되고 있지요. 이 그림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미술관 알테피나코테크에 지금 전시되어 있는 그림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그림들은 십육 세기에 한스 홀바인이 그렸던 영국 왕실의 스토리를 그 담았던 그림, 대사들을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는 십칠 세기 네덜란드 황금시대를 열어갔던 렘브란트와 베르메르의 그림을 저희들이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십팔 세기의 프랑스 절대왕정 시대의 로코코 미술을 대표하는 퐁파두르 부인의 초상을 살펴보면서 저희들이 십팔 세기의 프랑스 역사를 같이 공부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림으로 한번 퐁파두르 부인의 초상을 저희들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림도 이전 그림처럼 question mark가 붙어 있죠. 우리 그림을 감상하는 분들이 좀 더 흥미를 유발하기 위한 동기부여를 위해서 이렇게 붙여놨는데요. 이 퐁파두르 부인은 프랑스 역사에서 아주 독특한 위상을 갖추고 있는 여인입니다. 당시 프랑스의 루이 십오 세의 정부였는데요. 에, 오늘날은 이게 불륜이 되지만 그 당시 프랑스 왕실에서는 아주 당당하게, 에, 이 정부의 역할이 있었고요. 이 퐁파두르 부인은 이따가 그림을 보시면 알겠지만 미모와 그리고 교양과 인품, 이 삼박자를 두루 갖춘 여인이었어요. 사십삼 세의 나이로 죽을 때까지 프랑스의 로코코 시대를 선도하고 아울러서 프랑스의 계몽주의 시대를 또 뒤에서 후원을 하면서 여러 가지 왕실의 주도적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이 바로 이 퐁파두르 부인이에요. 그래서 이 프랑스 사람들이 이 퐁파두르 부인을 굉장히 좋아했는데요. 최근에 그 엘리자베스 여왕이 서거하면서 세계 많은 정상들이 영국을 찾았는데, 프랑스에는 이 퐁파두르 부인이 프랑스인들한테 사랑받는 여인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십 세기 초반에 유명한 야스퍼 화가 마티스는 이 퐁파두르 부인의 초상화를 따로 그릴 정도로 정말로 프랑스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여인이 퐁파두르 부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들은 이 퐁파두르 부인의 초상을 이제 살펴보기에 앞서서 이 퐁파두르 부인이라고 하는 그 인물의 생애에 대해서 간단하게 먼저 살펴볼 거고요. 두 번째로는 이 퐁파두르 부인과 프랑스 왕실 사이에서 있었던 이 다양한 스토리를 볼 것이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예, 그림을 이제 저희들이 하나하나 세밀하게 분석을 해볼 거고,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 퐁파두르 부인의 의상을 가지고 패션의 역사와 더불어 여성 해방이 의상으로부터 어떻게 맥락을 갖게 됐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퐁파두르 부인의 생애에 대해서 저희들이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퐁파두르 부인은 아, 평민 출신이에요. 이 평민 가정에서 태어났는데 일찍이 열다섯 살 때에 노르망이라고 하는 귀족의 집안에 들어가서 어릴 때부터 어, 다양한 왕실의 교양을 익힐 수 있는 교육을 받기 시작해요. 음악, 무용, 회화 등 다양한 예술 트레이닝을 받는데요. 이 노르망이라고 하는 귀족이 야심이 있었어요. 이 퐁파두르 부인을 잘 성장시켜서 나중에 왕실에 투입해서 자기의 정치적인 목적을 달성하려고 하는 어, 나름의 야심이 담겨 있었던 거죠. 이 노르망 귀족의 야심은 결국 성공을 거두어서 이 퐁파두르 부인이 이제 프랑스 왕실에 들어가서 이제 나중에 루이 십오 세의 총애를 독차지하면서 왕의 정부로서의 위치를 굳건히 합니다. 이 퐁파두르 부인은 왕이 항상 자신을 주목할 수 있도록 이 그림을 그렸던 프랑수아 부세로 하여금 열두 점의 자기 초상화를 그리게 해요. 잘 전시를 해서 왕이 자신을 잊지 않도록 아주 절묘한 장치를 하는 뛰어난 정치력을 발휘하기도 했어요. 퐁파두르 부인은 로코코 시대의 예술, 웅장하고 남성적인 바로크 시대의 미술을 여성적이면서 섬세한 로코코 시대로 전환하는 데 지대한 역할을 했고요. 또 지성적인 면도 뛰어나서 프랑스의 백과사전을 편찬해서 프랑스 계몽주의를 부흥시키는데 후원자 역할을 열심히 하게 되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자기 동생을 건축에 관련된 장관을 시켜서 오늘날도 유명한 콩코드 광장을 그 만들게 했고요. 또 도자기 산업을 육성시켜서 셀브르라고 하는 곳에 셀브르 도자기를 만들 정도로 다방면에 걸쳐서 탁월한 역할을 예, 감당을 해요. 예, 나중에 이제 마흔세 살에 이 퐁파두르 부인이 죽는데요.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예, 애통해 했고, 루이 십오 세는 그 첩의 장례식에 갈 수가 없었지만은 발코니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이 퐁파두르의 장례 행렬을 지켜봤다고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퐁파두르 부인은 교양과 인품을 두루 갖춘 사람이었기 때문에 왕실과 귀족의 부인들로부터도 사랑을 받았고요. 독일의 합스부르크 왕가의 마리아 테레지아 황녀로부터 아우님이라고 하는 칭호를 그 받을 정도로 외교사적으로도 아주 중요한 위치를 감당하고 있었고, 그만큼의 또 역할도 행사를 했던 게 퐁파두르 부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저희들이 지금부터 이제 그림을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림의 전체적인 면을 보게 되면 에, 옐로우풍의 사이드 배경에 어, 청록색의 이 드레스가 화면 전체를 차지하고 있어서 화려한 색감을 통해서 그림이 정말로 인상적으로 보이는데요. 먼저 퐁파두르 부인의 헤어스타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헤어스타일을 보면 어, 뒤로다가 헤어를 넘겨서 화려한 헤어핀을 장식했는데, 이게 당시 프랑스 왕실의 여성 헤어스타일의 선도적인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자신의 지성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어, 책을 들고 있는 모습을 여기다 표현해주고 있고요. 에, 세 번째로는 에, 이 문양을 보시게 되면 이 청록색 실크에 핑크색 장미 패턴을 아주 화려하게 입혔는데요. 에, 당시 프랑스 왕실에 들어와 있던 중국풍의 문화, 즉 시누아즈리 패턴이 여기에 보여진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가구를 보게 되면 예, 당시 프랑스의 왕실과 귀족들이 자신들의 집안이 이렇게 격조 있는 집안이다, 우리가 이렇게 잘 사는 집안이다 할 때에 이 가구를 놨는데, 가구에 보면 에, 이거 휘어 있지요. 이게 사슴의 다리라고 해서 이 cabriole leg라고 해서 에, 이러한 가구가 프랑스 왕실과 귀족 가구의 하나의 트렌드이기도 했어요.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퐁파두르 부인이 신고 있는 하이힐입니다. 이 당시의 하이힐은 아무나 신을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 왕족 중에서도 정말로 지위가 높은 왕실 부인들이 이 하이힐을 갖다가 신게 됐는데요. 어쨌든 전체적으로 볼 때에 이 퐁파두르 부인은 헤어스타일부터 하이힐까지 당시 유행의 첨단을 선도하고 있다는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동시에, 그리고 이 책을 통해서 교양도 갖춘 지성인이었다는 것을 갖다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가지 재미있는 것은 이 하이힐이 여러 가지 의미를 함축하고 있는 거예요. 에, 당시 많은 여성들이 이 하이힐을 신고 싶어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신을 수는 없었고, 아, 왕실의 최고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주로 신었는데, 독일의 풍속 역사를 전공한 에드워드 푹스라고 하는 사람이 쓴 책, 풍속의 역사라는 책을 보면 이 하이힐이 약간 성적인 의미에서 역할을 했다고 해요. 음, 이 하이힐을 신게 되면 여성의 가슴이 더 도드라져 보이고 여성의 힙도 더 어, 풍성하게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었기 때문에 이 하이힐이 시작됐다고 했는데, 나중에는 이 하이힐이 여성의 대표적인 패션 아이템으로 어, 성장을 하게 되죠. 드라마 중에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의 보그의 편집장인 안나 윈투어가 자신을 상징하는 트레이드 패션으로 하나는 샤넬의 자켓, 그리고 또 하나는 마놀라 블라닉이라고 하는 유명한 명품 하이힐을 갖다가 신으면서 자신의 정체성은 바로 샤넬 자켓과 이 마놀라 블라닉을 통해서 구현된다라고 이야기할 정도였습니다. 이 마놀라 블라닉은 워낙 유명한 명품이어서 유명한 그 팝 가수 마돈나는 자기는 남자보다 마놀라 블라닉을 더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할 정도였으니까 대단하죠. 그 섹스 앤 더 시티라고 하는 유명한 그 미국 드라마가 있었는데, 그 드라마의 주인공들이 청혼을 하는데 블루 칼라의 마놀라 블라닉을 갖다가 선물하는 인상적인 장면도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 여성들이 하이힐에 집착하는 이러한 사회적인 현상을 뭐라고 부르냐면 shoeholic이라고 어, 부를 정도이기도 했어요. 얘기가 조금 바깥으로 샜지만 어쨌든 이 퐁파두르 부인의 이 하이힐서부터 오늘의 마놀라 블라닉 그리고 샤넬의 이 자켓에 이르기까지 프랑스의 패션을 통해서 보면 패션과 여성의 지위가 어떻게 변화되어 갔나를 살펴볼 수 있다는 점에서 흥미가 있을 수 있죠. 저희들이 지금까지 이 그림을 통해서 프랑스의 로코코 시대를 선도했던 이 퐁파두르 부인의 초상, 프랑수아 부세의 이 작품을 살펴봤는데요. 더 나아가서는 오늘날 프랑스인들한테 많이 사랑을 받는 이 퐁파두르 부인을 볼 때에 오늘의 우리 여성들이 자신의 현재 위치에 만족하지 않고 조금 더 여성의 지위를 향상시키고 여성 해방에 앞장서간 상징적인 인물이었다는 점에서 이 퐁파두르 부인은 그림과 더불어서 우리 역사에서 새로운 평가를 받아야 될 독특한 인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미술을 읽어주는 남자, 이제 저희들 십팔 세기의 절대주의 왕정시대의 로코코 미술의 대표적인 작품을 봤는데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또 새로운 작품을 가지고 저희들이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